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의 영댕입니다. 노트북의 성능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최신 제품들은 사진이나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게임까지 플레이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번 영상에서는 게이머와 크리에이터를 위한 합리적인 가격대의 노트북 ASUS X571GT-BN241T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SUS 노트북의 박스는 심플하게 디자인되었고 다른 노트북 패키지와 비교해도 상당히 콤팩트한 편입니다. 그래서 휴대를 하거나 보관하는데 크게 부담스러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박스의 뒷면에는 스펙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세하게 살펴보면 15.6인치 full HD 해상도의 디스플레이와 9세대 인텔 i7 9750H 프로세서를 탑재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부분은 최신 와이파이 6와 인텔 옵테인 메모리 H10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사용설명서가 한 장 포함되어 있는데 사용하기 전에 한 번 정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댑터는 gaming 노트북 치고는 상당히 콤팩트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스펙을 확인해보면 입력은 FreeBolt를 지원해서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은 20V 7.5A입니다. ASUS 노트북의 상판은 star gray 색상으로 마무리되었는데 차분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튀지 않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사용해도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중앙에는 ASUS의 로고가 배치되어 있는데 심플한 디자인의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바닥은 검은색으로 제작되었고 모서리 부분에는 책상 위에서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고무 지지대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dual fan cooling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할 때 온도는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을 살펴보면 다각형 후면 디자인이 적용되었는데 열기를 외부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무게는 실측 결과 약 1.8kg으로 휴대하는데 크게 부담스러울 것 같진 않습니다. ASUS 노트북의 두께는 21.9mm로 무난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을 살펴보면 전원 커넥터와 유선 랜 단자, 그리고 HDMI, USB 3.0, USB-C, 그리고 오디오 combo jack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SD카드 슬롯과 두 개의 USB 2.0, 그리고 security lock이 준비되어 있는데 확장성은 준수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SUS 노트북은 상판을 뒤로 완전히 젖히면 키보드가 살짝 들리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발열 해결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ice cool 기능이 탑재되어서 키보드 표면 온도는 28도에서 35도 사이를 유지시켜준다고 합니다. ASUS 노트북에는 15.6인치 full HD 해상도의 nano edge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참고로 anti-glare 패널이라서 눈부심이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178도 광시야각 기술이 적용되어서 어느 각도에서나 선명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ASUS 노트북의 나노 엣지 디스플레이는 좌우 베젤은 상당히 얇지만 위쪽은 웹캠 때문에 약간 두꺼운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는 약간 작은 크기의 숫자 키를 포함하고 있는데 작업용으로 활용하기에 적합한 구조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은 키보드의 오른쪽 끝에 배치되어 있어서 실수로 누를 일은 적어 보입니다. 키보드에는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화이트 색상의 백라이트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도 간편하게 타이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핑에 최적화된 1.4mm 키간 거리를 제공하기 때문에 대량의 문서 작업도 가능합니다. 키감은 쫄깃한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터치패드는 최신 제품답게 제스처를 지원하기 때문에 더욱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간편하게 잠금을 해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되었습니다. 터치패드의 오른쪽을 확인해보면 하만 카돈 인증 오디오와 나노 엣지 디스플레이, 그리고 외장 그래픽 칩셋과 듀얼 펜이 탑재되었다는 문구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ASUS 노트북에는 9세대 인텔 i7 9750H 프로세서가 탑재되었는데 6코어 12thread를 지원하고 기본 clock은 2.6GHz, 최대 터보 clock은 4.5GHz입니다. 램은 DDR4 dual 채널 16GB가 탑재되었는데 간단하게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영상을 편집하는데 크게 부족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9세대 인텔 i7 9750H 프로세서의 성능을 확인해보면 i9 9900KF와 비교해서 싱글 코어 성능은 91% 정도였는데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ASUS 노트북에는 엔비디아 GTX 1650 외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게임도 어느 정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벤치마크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GTX 1650의 성능을 확인해보면 타임스파이 점수는 3579점, 파이어스트라이크 점수는 7945점이 측정되었습니다. ASUS 노트북에는 인텔 옵테인 메모리 H10이 탑재되었는데 512GB 용량의 NVMe SSD와 32GB의 옵테인 메모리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그리고 dual storage를 지원하기 때문에 2.5인치 폼 팩터의 하드디스크를 추가로 장착할 수 있습니다. ASUS 노트북에는 최신 와이파이 6가 탑재되었는데 다중 접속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고 유선랜을 연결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노트북의 성능을 전반적으로 평가해주는 PC마크 10의 점수는 5515점이 측정되었습니다. ASUS 노트북에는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보안성과 편의성이 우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인식 속도도 상당히 빨랐습니다. 활용 방법을 확인해보면 우선 저장 장치가 빠릿해서 워드와 같은 프로그램은 부담 없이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키보드에 숫자 키가 포함되어 있어서 문서 작업도 불편함 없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D카드 리더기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고 높은 성능의 모바일 프로세서를 탑재해서 사진을 편집하는 작업도 쾌적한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영상 편집의 경우에는 그래픽카드보다 CPU 성능이 중요한데 기본적인 작업들은 큰 불편함 없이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ASUS 노트북의 게임 성능을 확인해보면 리그 오브 레전드는 매우 높은 그래픽 품질에서 최소 87, 최대 182, 평균 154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오버워치는 그래픽 품질 중간에서 최소 72, 최대 191, 평균 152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 매우 낮음에서 최소 105, 최대 200, 평균 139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옵션만 어느 정도 타협한다면 게임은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플레이할 때 온도는 CPU는 최대 97도, GPU는 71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온도는 다른 게이밍 노트북과 비교해서 크게 다르지는 않은 편입니다. ASUS X571GT BN241T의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디자인은 상당히 차분한 편인데 직장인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준수한 수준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프로세서의 성능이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사진이나 영상 편집도 가능하고 외장 그래픽카드를 탑재해서 게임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와이파이 6나 지문인식 센서와 같은 기능을 갖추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한 부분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크리에이터나 게이머들에게 ASUS 노트북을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